정의당 원내대표 강은미입니다. 올해 추석은 코로나로 이동과 고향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 안타깝고 송구스럽습니다. 그래도 골목상권과 전통시장을 꼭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가까운 이웃과 가족들에게 전화 한 통, 영상통화로 따뜻하고 풍요로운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 올해 정의당은 정기국회에서 하루에 7명씩 중대재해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중대재해를 일으키는 기업에게 엄한 벌을 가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마스크가 방역입니다. 답답하셔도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안전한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힘을 모으면 이 위기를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